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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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 받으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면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좋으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은 종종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런 질문을 들을 때 목사님이 명확하게 답을 주면 참 좋을 텐데 명확한 답을 해주기가 어려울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이것 아니면 저것으로 딱 떨어지는 명확한 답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자유의 영역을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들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들이 나에게 더 적합한가의 문제일 때가 더 많기 때문이에요. 질문하는 사람들의 의도와 처한 상황에 따라 다양한 대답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포함된 고린도전서 7장이 이와 비슷한 경우예요. 오늘 본문 말씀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너희가 쓴 문제라는 것은 아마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이 질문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바꿔서 이야기한다면 결혼보다는 독신이 더 좋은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 질문에 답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고린도 사람들은 몸을 안 좋게, 악하고 더럽게 보았기 때문이에요. 몸을 나쁜 것으로 생각하니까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타났어요. 몸을 막 사용해도 막 굴려도 된다고 하는 사람들과 몸은 악하니까 가능하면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람으로 나눠졌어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렇게 서로 대립되는 생각을 가지고 서로 자신이 옳다면서 싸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바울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에 바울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바울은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은 일이지만 결혼하는 것도 잘못은 아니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라고 대답을 해요. 결혼은 자유의 영역이니까 결혼을 할 사람은 결혼을 하고 독신으로 살 사람은 독신으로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2절에서 바울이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남자마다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라고 말하는데 이거는 마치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을 하는 것처럼 결혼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들려요. 바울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는 이 질문을 했던 사람들이 몸을 가능하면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던 금욕주의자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금욕주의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들의 입장에서 대답을 한 거예요. 몸은 악한 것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더 좋다는 금욕주의자들에게 성은 인간의 본능이니까, 본능적인 욕구니까 그거를 막 꾹꾹 참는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꾹꾹 참다가 음행을 범하느니 차라리 결혼을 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금욕적으로 살면서 그 욕구와 싸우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다 소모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결혼해서 정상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라. 그게 더 낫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독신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은사가 있어서 정욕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은 자신처럼 바울처럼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해요. 결혼을 하면 정서적으로 안정이 될 수도 있고 부부관계와 자녀관계에서 많은 기쁨을 얻을 수도 있어요. 근데 결혼을 하면 자유롭지는 못해요. 늘 배우자와 자녀들을 생각해야 해서 마음이 나뉘고 그렇기 때문에 무엇인가에 전념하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그에 반해서 독신은 자유롭고 보다 온전하고 헌신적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서적으로 불안할 수도 있고 또 성적인 충동을 느낄 때 그거를 꾹 눌러야 돼요. 각자 사람마다 타고난 성품이나 은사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혼자 있어도 정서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고 성적인 충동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은 독신으로 지내는 것이 좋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결혼을 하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바울은 8절부터 결혼과 관련된 여러 경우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줘요. 바울은 질문에 답을 하면서 자신의 대답, 바울이 하는 대답은 하나의 원리를 따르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고린도전서 7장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는 원리예요. 바울은 이것을 20절과 24절에서도 거듭 말하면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은 이 원리를 결혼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확대해서 모든 영역에서 적용하고 있어요. 할례자, 유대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유대인처럼 살라고, 또 이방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이방인처럼 살라고 이야기해요. 유대인이 굳이 이방인처럼 살 필요가 없고 이방인이 굳이 유대인처럼 살 필요가 없다고 말해요. 또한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종으로, 자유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자유인으로 살라고 이야기해요. 이 말은 우리가 잘못 이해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삶, 그 속에서 우리가 겪는 불평등이 운명이니까 받아들여라, 거기에 순응하면서 살아라 라는 뜻으로 그렇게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아니었어요. 바울은 우리가 부르심을 받아서 얻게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가치, 그 가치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어떤 가치들보다 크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불평등은 상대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큰 복인 것을 알게 되면, 내가 그것을 알게 되면 지금 겪고 있는 불평등의 상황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울은 질문을 하는 사람들의 여러 경우마다 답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원리를 알려주고 또 그것을 적용하는 법을 알려주었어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외적인 변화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모습 그대로 기독교인이 되어서 진짜, 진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전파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 영역으로 주신 부분들이 참 많아요. 하지만 그것이 자유니까 그것을 마음대로 사용해도 좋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롭게 하라고 하신 것은 그렇게 주신 것들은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부르심을 따라서 사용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더 온전히 섬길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찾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이런 방법으로 인도하셨고 나에게 이런 성품과 이런 재능을 주셨다면 내가 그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살아갈까를 우리는 늘 고민해야 돼요. 나에게 주어진 것들로 어떻게 하면 교회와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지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요. 그것이 꼭 거창한 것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 어울리는 방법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선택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세상에는 감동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수원성화교회 청소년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 우리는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선택들을 우리의 욕심으로 결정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것으로 선택하게 해주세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외적인 변화나 우리의 환경의 변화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을 돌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진짜 기독교인으로, 참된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힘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우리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폭우로 인해서 또 태풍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피해 입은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혼란하고 어지러운 가운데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신실한 기독교인의 삶을 살아냄으로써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세상에 감동이 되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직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수원성화교회 청소년부 모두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